안녕하세요. 당신 근처의 변호사 법무법인 명재 이재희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요즘 어떤 일을 하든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빼놓을 수 없는 시대가 됐죠. 글을 쓰든 자료를 찾든 심지어 업무 자체를 대신해 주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저도 변호사 일을 하면서 업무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냐 라는 질문을 굉장히 요즘 자주 받곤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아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앞으로 변호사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변호사인데 아직 에이아이를 활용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 본다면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I 시대에 살아남는 변호사가 되는 법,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변호사가 어떤 식으로 에이아이를 사용하는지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어떤 에이아이를 사용하느냐, 아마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엔 정말 이것저것 유료로 결제해서 다 써봤습니다. 챗gpt, 제미나이, 클로드, 퍼플렉시티 뭐 다 써봤고요. 업무에 활용할 방법이 있을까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해봤는데 막상 실제 변호사 업무에 사용하기에는 이런 AI tool들은 약간 무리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첫 번째로 에이아이의 전형적인 문제점인 hallucination이 이 법률 사무에 있어서는 절대로 용납되지 않는 치명적인 오류라는 것입니다. 변호사 업무는 정확도가 핵심입니다. 없는 판례를 지어내거나 없는 법령을 만들거나 또는 전혀 논리적으로 연결되지 않는데 마치 연결되는 것처럼 외관만 그럴싸하게 붙여놓은 답변을 내놓는다면 실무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변호사 입장에서는 정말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두 번째로 변호사의 업무는 의뢰인분들의 굉장히 세밀한 정보를 다루기 때문에 제가 입력하는 정보가 아무리 설정을 그렇지 않게 해놓는다고 하더라도 AI 회사에 의해 학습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건 법률상 변호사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의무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외국의 에이아이는 우리 법의 적용을 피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법령의 적용을 받으면서 변호사를 end user로 하는 특별한 변호사 전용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를 찾을 수밖에 없는데요. 국내에서는 로앤컴퍼니에서 나온 변호사 전용 AI 슈퍼로이어가 있고 엘박스에서 출시한 엘박스 에이아이가 굉장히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이 두 AI tool의 특징은 hallucination을 최소화하고 법적으로 사용자의 정보를 AI 회사가 학습하지 못하도록 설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호사에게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됩니다. 물론 저의 경우에는 이 두 가지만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 챗지피티와 제미나이 바나나 정도는 <laughs> 업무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주로 외국 문헌의 검색이나 사례의 번역, 제미나이는 본문 중 삽입할 그림이나 도표의 작성 등과 같이 의뢰인의 정보가 학습될 가능성이 명백히 없는 일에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슈퍼로이어와 엘박스 에이아이도 저의 경우 용도가 다릅니다. 물론 슈퍼로이어도 기본적인 판례들은 잘 찾아주고 있지만 아무래도 엘박스 에이아이가 검색하고자 하는 사실관계나 쟁점을 정확히 반영해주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슈퍼로이어의 경우에는 엘엘엠을 이용한 이 오씨알 기능도 상당히 좋아서 이미지로 스캔해온 피디에프 문서를 업로드하고 이로부터 글자를 추출해주는 일도 굉장히 잘합니다. 이런 것만 하더라도 제가 오타만 확인하면 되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생산성을 높여줍니다. 저에게는 아래아 한글이나 엑셀 파워포인트처럼 에이아이도 업무를 하는 도구로서의 역할을 그냥 수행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변호사들 중에는 AI 사용에 대해 극도의 거부감을 보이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게 오히려 어른들은 안 그러시는데 젊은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심지어 에이아이를 선도적으로 활용하는 변호사들을 일방적으로 비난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것이 기술 자체에 실존하고 있는 문제라기보다는 변화에 대한 인간의 두려움의 문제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에이아이가 한 번이라도 엉터리 답변을 내놓으면 거봐, 아직 멀었잖아, 내 수준을 따라오려면 한참 멀었지 라면서 자기 위안을 얻는 것이 과연 이 세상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그런 자기 위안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에이아이가 왜 이런 오류를 발생시켰는지를 이해하고 어떻게 프롬프트를 작성하면 같은 오류를 발생시키지 않을지를 생각하고 향후 반복적인 동일한 업무를 진행할 때 사용하는 나만의 프롬프트 리스트를 완벽하게 세팅하는 능력, 그리고 에이아이로부터 도출된 결과물 속에 존재하는 새로운 오류를 신속하게 찾아내서 이를 정정한 최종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죠. 저는 이런 AI 활용 능력이야말로 이 AI 시대에 변호사의 업무를 수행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해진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 의뢰인분들이 직접 에이아이에 물어본 답변을 가져와서 저한테 보여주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저처럼 경력이 많이 쌓인 변호사 입장에서는 이거 딱 봐도 사람이 쓴 건지 에이아이가 쓴 건지를 바로 찾아낼 수 있어요. 실제 있는 법령과 판례라도 잘못 적용한 것인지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은 직접 사건을 많이 처리해본 경험이 있는 변호사일수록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판단력을 기르기 위해 저연차 변호사들이 밤새 리서치를 하고 서면 초안을 쓰면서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과정을 상당 부분 에이아이가 순식간에 대신해주고 있는 것이죠. 저처럼 이미 경력이 쌓인 변호사에게는 이게 굉장한 기회일 수 있지만 반대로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하는 변호사들은 실무 경험을 쌓을 기회 자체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솔직히 일 년차 신입 변호사에게 맡기면 일주일 걸려서 할 일을 십 초 만에 끝내는데 비용은 백이십분의 일밖에 안 드는 이 에이아이가 있는데 누가 신입 변호사를 고용해서 일을 가르치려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신입 변호사가 경험을 쌓을 곳이 점점 줄어든다는 것이죠. 기존 어쏘들도 점점 더 개업하기 어려우니 퇴사를 안 하고, 파트너들은 손발 잘 맞고 에이아이까지 잘 쓰는 생산성도 엄청나게 높은 기존 어쏘들이 있는데 굳이 신규 채용을 할 필요가 없죠. 어쏘가 퇴사하더라도 내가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면 굳이 어쏘를 다시 채용하지 않겠다는 분들도 주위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가 불안하게 느껴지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사실 예전에도 새로운 기술이 등장할 때마다 비슷한 걱정은 늘 반복돼 왔어요. 책이라는 것이 나왔을 때 인간의 능력이 퇴보할 것이다 라는 얘기는 항상 따라 붙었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그런 기술들이 문명이나 인간의 능력을 퇴보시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간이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죠. 저는 에이아이도 결국 같은 길을 갈 거라고 봅니다. 예전에 로펌에서는 변호사들이 모여서 클라이언트와 함께 미팅을 하고 주니어 어소 변호사가 리서치하고 초안을 작성하면 시니어 변호사가 그걸 한번 검토하고 마지막에 다시 파트너가 최종 확인을 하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시간과 비용이 발생했지만 이제는 그 과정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죠. 물론 이렇게 하려면 프롬프트를 굉장히 정교하게 잘 쓰는 것 자체가 필요한 상황이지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하냐면 첫 번째, 페르소나의 설정부터 시작해서 목차 넘버링 방법, 자주 발생하는 연도 오류를 지적하는 방법, 인용 표시를 해야 하는 경우와 하지 않아야 되는 경우를 나눠주는 방법, 판례와 최신 개정 법령의 교차 검증 등을 모두 수행하게 하는 것이죠. 그걸 파이프라인으로 만들어서 과거에 한번 발생했던 오류들을 제 새로운 프롬프트는 만들지 않도록 계속해서 조정하는 저에게 딱 맞춰져 있는 프롬프트 리스트를 이제 갖게 된 거예요. 에이아이가 이상한 답변을 해줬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 보면 그냥 상대방 소장 딱 올려놓고 이걸 가지고 답변서를 작성해줘 이렇게만 씁니다. 저는 어떻게 쓰냐 하면 일. 나는 법무법인 명재 이재희 변호사고 나는 십이 년차 무슨 법 전문 변호사야. 이. 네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내가 요청하는 모든 명령에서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 법령이나 판례를 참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야. 삼. 판단을 내릴 때 근거들의 우선순위는 현행 법령, 관련 판례, 현행 법령의 문구가 논리의 변경을 가져오지 않는 범위에서 가장 최신의 판례를 인용할 수는 있어. 사. 현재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이고 업로드한 자료상에 나타나는 이십오 년이라고 표현된 것은 이천이십오 년을 의미하는 말이야. 이런 식으로 거의 뭐 열 개 이상의 강한 전제를 까는 부분이 앞에 다 있고 그 다음에 사건 관련한 제 기본적인 의견을 올려주면서 제 의견에 구속되지 말고 자유롭게 초안을 작성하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메모를 남겨놔라. 이렇게 프롬프트를 길게 씁니다. 그렇게 일 차 결과물이 나오면 그 안에서 다시 에이아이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시효 계산 문제라든지 구법을 적용한 문제들, 혹시나 hallucination을 일으켜서 없는 법령이나 판례를 참조하지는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정교하게 확인하는 부분을 다시 질문하여 수정시킵니다. 프롬프트만 보아도 애초에 현재 에이아이가 가장 hallucination을 많이 일으키는 예들이 어떤 것인지를 제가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게 보여지죠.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오 년차 막내 변호사님도 AI 활용을 이제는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저희끼리도 이 기술에 있어서는 누가 선배랄 게 없어서 늘 배우고 있습니다만, AI 기술이 본격적으로 등장한 지 이제 겨우 이 년 남짓인데도 이 정도인데 벌써 이 정도의 생산성 향상을 보여주면 앞으로는 부단히 활용법을 연구하는 것이 살아남는 유일한 길이지 막연히 음 아직 에이아이는 날 따라오려면 멀었어 같은 성리학 선비들이 했던 말이나 에이아이판 러다이트 운동 같은 것을 하고 있으면 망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에이아이를 거부하는 분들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네 라고 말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고 맞는 답을 내놓을 테니까요. 결국 중요한 건 에이아이가 오류가 많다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오류를 전제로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통제하느냐입니다. 이런 노하우야말로 이 에이아이에 대체될 수 없는 법률 지식과 AI 활용법을 겸비한 변호사의 아주 필수적이고 유일한 능력이 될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AI 시대에 살아남을 변호사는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않는 변호사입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빠르게 에이아이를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만든 사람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변호사를 대체하는 존재가 아니라 변호사의 경험과 지혜를 더욱 강력하게 증폭시키는 스팀팩과 같은 것입니다. 최종적인 판단과 책임은 결국 인간 변호사의 몫입니다. 다 이야기하고 보니까 너무 이번 영상에서 이제 막 변호사가 되려는 분들이나 뭐 아니면 앞으로 변호사가 되고 싶은 분들께 너무 암울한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러한 AI 활용법까지도 완벽하게 장착한 신입이라면 어디서나 환영할 테니 항상 시대의 흐름을 잘 따라가시고 정보의 홍수 속에 침몰하지 마시고 목적지까지 순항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